안녕하십니까. 신인균 자주국방티비 데일리 디펜스입니다. 오늘은 정말 대단한 소식 전해드리면서 필리핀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우리 한국 방산업계 아주 큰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리핀이 사상 최대 해군력 증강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한국 대박의 기회가 있습니다. 즉 필리핀에 우리 한국 해군이 있었던 포항급 초계함 경주함이죠. 그 함을 중고로 작년 가을에 띄웠습니다. 지금 필리핀 해군이 잘 쓰고 있고요. 그리고 과거에 참수리 고속정세척도 좋습니다. 잘 쓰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바로 며칠 전이죠. 우리 현대중공업에서 호세리잘호리 태국 호위함의 다운그레이드 이야기인데 호세리잘 호위함 처음으로 필리핀이 돈 주고 샀어요. 필리핀 건국 이래 처음으로 군함을 던지고 신중함을 샀습니다. 그걸 지금 가져가서 필리핀 축제 분위기예요. 이런 와중에 더 큰 해군력, 제대로 된 해군력을 가져보겠다라는 플랜이 나왔습니다. 남중국해에서 연달아 발생하는 중국 도발에 격분하고 있는 필리핀 국민들입니다. 지금 이블랙라고 하는 필리핀 언론의 기사인데요. 보시겠습니다. 필리핀 국민들은 방역 지원을 빌미로 분쟁 지역을 차지하려는 중국에 반발하고 있다. 지난 이월 중순 필리핀 해군 최초의 현대식 초계함인 콜로라도함이 초계 임무 중 회색빛 선박 레이더 조사를 받았으며 이는 중국 전투함인 것으로 판명됐다. 필리핀 군 당국은 이 중국 전함은 필리핀 해군 초계함의 사격 통제 레이더를 조준했으며 실제 교전은 없었지만 매우 긴박한 상황이 전개되었다고 밝혔다. 러시아 외무장관은 중국에게 이 사건은 국제법 위반이자 필리핀 주권을 침해한 행위라고 비난했으나 이러한 사실은 한참 이 글은 최근에야 알려져서 필리핀 국민들의 분노를 사고 있다 라고 필리핀 현지 언론인 머플러가 보도를 했어요. 그러면서 필리핀 국민들이 이렇게 반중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차이나 아웃 이런 모자를 쓰고 반중 시위하고 있어요. 중국이 최근에 코로나 관련한 방역 물품을 대규모로 필리핀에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필리핀 국민들은 그게 달갑지 않다고 합니다. 왜냐 자신은 고마워해야 하는데 왜냐 파일을 수사관들이 만들어 자기네들이 뿌려가지고 우리 이렇게 힘들게 만들고 해외 관광 객들도 오지 않고 이렇게 힘들게 만들어 놓고 이거 지금 죽고 또 나중에 일대일로 한다고 또 과일 빨아먹고 국가기관 산업 다 빨아먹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반감을 가지고 있죠. 그런 와중에 일월 중순의 사건인데 이게 숨겨져 있다가 이제 언론이 보도를 한 겁니다. 이 보도 때문에 필리핀 국민들이 한마디로 밝힌 겁니다.
폴라드 바로 한국 해군이 쓰던 포항급 초계함인데 삼십여 년을 쓰고 책을 지켰고 그걸 잘 이렇게 제작을 해서 필리핀에 무상으로 줬죠. 물론 개조하는 비용은 필리핀 됐습니다. 경주함을 가져가서 콤마야합이라고 하는 군함으로 쓰고 있는데 현재 필리핀 해군은 유일하게 함대함 미사일이 장착되어 있는 군함거든요. 여기에 필리핀은 굉장히 자부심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기사에 보면 필리핀 해군 최초의 현대식 초계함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을 정도죠. 그런데 여기에 남중국해에서 지금 팔라우 섬 앞에서 남중국해 스프래틀리 군도에서 필리핀과 중국의 해상 영토 분쟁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당연히 이 코너도 엄중함을 했겠죠. 여기에 중국 해군의 군함이 사격 통제 레이더를 조사했다고 합니다. 이건 미사일을 발사하기 직전 단계입니다. 조사했으니까 그 다음부터는 미사일이 조선을 향해서 날아가는 겁니다. 이게 뭐냐 하면 작년에 우리 이 함대의 광개토 대왕함이 일본의 해상 초계기에게 레이더와 사격 통제 레이더를 조사를 했죠. 이것 때문에 양국이 분쟁이 벌어졌고 그렇게 해서 작년 칠월부터 반일 감정을 증폭했고 난리가 난 거 아니겠습니까? 그때 저는 사실 이거 무배경을 갖고 와서 어쨌든 사격 통제 레이더를 조사를 하면 이건 우리가 잘못한 거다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죠. 그랬더니 많은 사람들이 특히 진보 좌파 쪽에서 저보고 친일파가 왜보다 이런 식으로 매도를 하는데 저는 일본을 싫어합니다. 그러다 잘한 건 잘한 거고 잘못한 건 잘못됐다라고 해야 정말로 명예로운 사람입니다. 그런데 잘못한 걸 이 대세에 편승하기 위해서였다라고 거짓말을 한다면 그야말로 그건 지식인으로서의 자격이 없는 것이죠. 좋은 거다라고 사실 이야기했습니다. 보십시오. 필리핀 국민들이 차이나 아웃 이런 걸 쓰고 격분할 정도로 잘못한 겁니다. 사격 통제 레이더를 조사했다는 것은 바로 격침바로 격추시키겠다고 하는 것이죠. 이런 상황이 발생한 겁니다. 이런 와중에 이제 필리핀이 해군력 증강 계획을 발표를 합니다. Made in Korea 스텔스 호위함의 위장을 인수를 했지요. 그렇게 해서 바로 건조함하고 합동 항해를 시키면서 사진 찍고 축제 분위기가 돼 있습니다. 특히나 콜라보 같은 경우는 구형의 군함이지만 호세리잘이 되고 그 호위함을 바탕으로 한 거죠. 이건 뭐 뜻밖에도 잘 생겼지 않습니까? 정말 자부심을 느낄 만하죠. 이천팔백 톤급인데 이렇게 해서 축제 분위기가 됐고 그래서 필리핀 국민들이 해군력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상황이에요. 이때 물론 직접 이 멘트를 한 것은 아니지만 우리에게는 전투함이 필요해라고 지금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정말 사상 최대의 해군력 증강 계획을 필리핀이 발표를 하는데요. 그 한번 보시겠습니다.
중국에 대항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필리핀 해군력인데 현재 필리핀 해군 전력에 호위함으로는 호세리잘 두 척이라고 적었는데 실제로 한 척 받아가지고 한 척 지금 평가 중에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는 둘 다 이천팔백 톤급 신조함입니다. 이게 바로 한국의 현대중공업에서 만들었고 만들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콤마가 여기도 한 척 우리 포항 초계함 겸손함을 가지고 왔어요. 이 두 개 가지지 못했는데 이게 아이들 미사일 유도 미사일이 장착돼 있다. 함대함 미사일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함대함 미사일이 든 군함은 이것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고려들 삼천이백 톤급인데 크죠. 그런데 세 척이나 있는데 이건 미사일이 없어요. 바로 미국 코스트가드 해안경비대 우리 해경이죠. 거기에서 썼던 삼천 톤급 해안경비대 경비함이다. 그걸 중고로 미 해안경비대가 쓰고 나서주고 필리핀 해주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한 번밖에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밖에 없으니까 대장 장비 잠수함 잡는 소나 이런 게 없어요. 그래서 잠수함 소마가 탑재된 거는 지금 이 코너거야 우리 가져가는 거 그리고 리잘 것뿐입니다. 그리고 초계함 미사일급이라고 했는데 이것도 역시 미국에서 소해함을 중고로 받아와서 초계함으로 쓰고 있어요. 서해하면서 굉장히 천천히 느리게 움직이는 그런 군함인데 이걸 처리함으로써 그래서 중고신 작업이라고 말이라고 이런 이런 지금 미국 정부로부터 중고로 받아와서 쓰고 있는데 여기에도 역시 미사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고속정 토마스 파텔급이라고 하는데 우리 참수리 고속정 이거 세척 받아서 쓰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필리핀 해군의 현주소예요. 필리핀 건국 이래 처음으로 우리 현대중공업으로부터 새 군함을 샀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더 하자. 우리 정부가 해상 영토 분쟁을 하고 있는데 이 국가가 된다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작심하고 해군력 증강에 나선 필리핀이 사상 최대의 예산을 퍼부었습니다. 오월 이십오일 필리핀 뉴스가 보도를 했는데요. 이런 내용입니다. 필리핀 해군은 오십여 척의 함대를 건설해서 신뢰할 만한 해군력을 구축하고 주변국과의 전력 격차를 줄이기 위해 초기 비용으로 칠백오십 페소 한화 약 일조 팔천삼천백삼십억 원을 투입할 계획이다. 필리핀 해군은 장기적으로 백여 척의 지원선과 더불어 삼십여 대의 고정형 및 회전형 항공기를 획득하기 위해서 천만 페소 이상을 투입할 계획이다. 필리핀 해군 고위 장성은 이번 구상은 동남아시아의 주변국들을 따라잡을 수 있는 신뢰할 수 있는 군대를 만들기 위한 적절한 수준의 업그레이드라고 보면 된다. 그러면서 우리는 이 지역 다른 나라로부터 어느 정도 존중을 받을 수 있는 점도 남중국해에서 우리 자신의 이익을 지키기 위한 노력의 일환으로 해군력 건설에 나설 것이다라고 강조했다. 그러니까 이 주변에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싱가포르, 태국, 베트남, 중국 이런 나라들이 남중국해 주변에 있는 나라들 아니겠습니까? 이런 나라들에게 뭔가 인정받을 수 있는 인정받다. 받을 수 있는 그 말은 바꿔 말하면 무시받지 않는 내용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필리핀 건드리면 이들도 닥쳐 이 정도는 돼야 한다. 뭐 꼼수도 진짜처럼 우리가 다 죽고 나면 니들도 그냥 중상을 입어 이 정도도 안 되더라도 그래도야. 이 책 뭐냐? 이 정도 수준은 안 돼야 되지 않느냐? 필리핀은 섬나라 아니겠습니까? 섬나라도 당연히 해군력 중심의 군사력이 완비돼야 하는데 아까 보셨다시피 그 정도 얘기니까 군사력 포기한 나라죠. 사실은 전투기도 없었죠. 이런 나라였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호세 미자리에 우아하게 생긴 멋진 모습을 보고야 우리 제대로 해보자 이렇게 됐는데 일조 팔천삼천백삼십억 원이 먼저 투입하고 그 다음에는 또 연합해서 이런 걸 하겠다는 말인데 필리핀 해군의 한 해 예산이 이백오십억에서 삼백억 페소 정도가 되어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육천에서 육천오백억 원 정도. 그런데 과연 그 돈으로 이렇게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백척의 군함을 고속 함정을 만들 수가 있는지 의문스럽습니다만은 어쨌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에는 호주가 차관으로 제공을 해가지고 부담하는 게 있는데 그것도 별개입니다. 또 제가 내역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군력 증강 구상 중인 필리핀의 폴 스미스 플랜인데 나이가 먹으면 요즘 방공호위함 방공고향을 지금 두 척이 있는데 목표 수량을 계속적으로 잡았습니다. 또 대전 초계함 함대함 미사일 달린 초계함을 열두 척으로 잡았어요. 지금 한 척밖에 없죠. 우리 겸손함 가지고 와서 콜로라도 야합이라고 이름 붙여서 한 척밖에 없는데 여기는 열두 척을 합니다. 그리고 초계함 없이 도착하겠다고 하는데 이거는 호주에게 차관으로 받아서 만들기로 이미 돼 있습니다. 전략 수송선만 황급히 상륙함이에요. 이건 애초에 인도네시아로부터 이미 계약을 맺었습니다. 이것은 필리핀이 섬으로 이루어진 국가이기 때문에 조금만 떨어져 있는 섬에 반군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걸 제압하고 체포를 하려면 상륙함들이 가서 해병대가 후원을 해가지고 전투를 해야 하니까 여기는 의외로 자기네들의 내부에 있는 적들을 소탕하기 위해서 상륙함이 필요한 나라예요.